안녕하세요. 고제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Angular가 나오게 된 배경을 먼저 살펴보고 Angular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웹 개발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살펴볼 건데요. 처음엔 이제 AJAX에서 이제 SPA, 즉 MVC framework 시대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web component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그래서 각각의 AJAX, SPA, web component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AJAX를 사용하지 않는 일반적인 웹페이지에서는 사용자가 이제 브라우저에 URL을 입력하면 브라우저가 해당 URL을 서버에 웹페이지를 요청합니다. 그러면 이제 서버는 server side 기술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이제 JSP 같은 걸 이용해서 자바의 객체와 JSP로 작성된 template을 가지고 이제 브라우저가 인식하는 HTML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제 응답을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매 URL 요청별로 이제 서버가 데이터와 template을 이용해서 이제 사용자가 보게 되는 view에다가 이제 HTML 만들어서 응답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 각 페이지별로 전달되어야 할 데이터들은 예를 들면 이제 사용자 데이터 같은 것들은 서버 쪽 세션에 저장되어 있다가 이제 다음 페이지 요청이 올 때 이 사용자 세션에서 사용자 데이터 정보를 읽어가지고 JSP 단에서 이거를 이제 HTML을 만드는 거죠. 이 정보를 이용해서. 그러면은 이제 다음으로 AJAX를 이용해서 이제 어떻게 이런 로딩 절차가 바뀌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AJAX를 사용하면 이전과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서버로부터 웹페이지를 받아옵니다. 하지만 버튼을 클릭하는 것과 같은 이제 사용자가 특정 행위를 했을 때 서버로부터 페이지를 요청하고 응답을 받아 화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제 DOM API를 이용해서 element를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하는 행위들을 JavaScript 하는 겁니다. 이때 만약 데이터가 필요하면 JavaScript로 XML HTTP request를 만들어서 백그라운드에서 서버에게 비동기 요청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이 요청에 대한 응답을 받으면 이제 서버가 JSON XML 형태로 요청 응답을 줄 텐데 그걸 가지고 요청에 대한 응답을 받아서 이제 JavaScript로 이제 DOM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구글에서 우리가 검색어를 이렇게 입력할 때 화면이 지금 이제 refresh가 되지도 않고 이 밑에 결과 부분만 바뀌고 있는 거죠. 이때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보내고 서버에 요청을 보내고 받은 응답으로 이제 밑에 있는 DOM을 이제 처리하는 거죠.
그리고 AJAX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제 화면이 바뀔 때마다 이제 매번 서버에 요청을 해서 응답을 받아야 했고, 이제 각 화면들의 공통으로 필요한 사용자 정보와 같은 데이터를 서버에 쓰고 있어서 서버 측 template 코드에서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HTML을 매번 만들어 주었어요. 하지만 이제 AJAX를 이용하면 화면이 바뀌어야 할 때마다 서버에 요청을 보내는 게 아니라 자바스크립트 동적으로 이제 DOM을 만들고 수정하기 때문에 브라우저의 메모리에 올라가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러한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화면이 바뀔 때마다 같은 이제 메모리상에 이전에 올라가 있던 데이터에 접근을 해가지고 이제 화면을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이때 장점은 이제 서버에 요청을 하지도 않고도 동적으로 화면을 변경할 수도 있고, 서버 쪽 부담도 줄어들고 서버의 요청 횟수도 줄어들어서 좀 더 리치하고 빠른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가능한 거죠. 이때 주로 jQuery를 이용해서 DOM을 선택하고 변경하는 일들을 했고, AJAX 요청을 jQuery를 이용해서 쉽게 서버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큰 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코드가 스파게티처럼 꼬이기 쉬웠고 재사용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코드에 대한 구조화가 필요했는데요. 큰 규모의 웹 어플리케이션일수록 이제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 수준의 형태가 되면서 매번 새로운 페이지를 서버로부터 읽어오면 리소스를 처음부터 다시 읽고 또 브라우저 렌더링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성능 저하가 되기 쉬웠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이제 SPA라는 단일 페이지 웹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개발 패턴이 나오게 되었고, 어떻게 보면 이건 AJAX의 확장판인 거죠. AJAX라는 거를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그리고 단일 페이지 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이제 routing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URL path에 따라서 이제 view를 지정하는 겁니다. 이전에는 URL에 따른 페이지를 서버로부터 이제 받아왔다면 SPA에서는 URL에 따라서 이제 자바스크립트 동적인 화면을 그리는 겁니다. 이제 URL 패턴에 맞게요. 이때 뭔가 웹 어플리케이션 구조를 잡는 이제 framework가 필요하게 되었는데, 바로 MVC framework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때 뭐 Backbone.js라든지 뭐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이때가 한 2009년도인데요. 이때 미시코 해버리가 AngularJS를 이제 세상에 처음 선보입니다. 그리고 미시코 해버리가 있는 이제 구글에서 이제 Angular 팀이 이제 개발과 유지보수를 지금까지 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AngularJS는 단일 페이지 웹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자바스크립트 MVC 프레임워크인 겁니다. AngularJS는 큰 인기를 얻고 큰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큰 AngularJS 애플리케이션들은 항상 성능 이슈를 보였고 좀 복잡한 지시자 문법들이 이제 개발을 할 때 우리에게 큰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custom element, shadow DOM, HTML input, HTML template으로 구성된 이 web component라는 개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브라우저, 즉 웹 플랫폼 자체에서 재사용 가능한 단위인 component 기반으로 이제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이 가능하게 된 거죠. 웹 애플리케이션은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사용자가 element를 정의할 수 있고 그 안에 기능을 구현하는 건데요. 이렇게 우리가 만든 element를 이제 재사용하는 단위, 그리고 화면에서 하나의 기능의 단위로 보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AngularJS의 지시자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web component는 웹 플랫폼 자체에서 구현됐고 이제 지시자는 AngularJS에서만 존재하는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맞춰서 이제 Polymer, React.js 같은 이제 새로운 framework들이 등장하면서 AngularJS도 이제 기존의 성능 이슈와 개발 생산성 문제를 해결함과 동시에 이제 component 기반의 개발 방법을 갖는 AngularJS 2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AngularJS 2의 component는 web component가 아니니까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Angular 2는 모바일, 웹, 데스크탑과 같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동작하는 웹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해서 이제 다양한 개발 tool과 기능들을 제공하는 이제 웹 애플리케이션 플랫폼입니다. 화면에서 보는 박스들이 주요 Angular feature인데요. 크게 이제 compile, change, 뭐 render, 의존관계 주입, decorator, zone과 같이 이 회색 박스들이 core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server side rendering으로 이제 universal이라는 기능도 있고, 또 progressive web app을 support해주는 service worker가 있고, 또 모바일 데스크탑에 사용 가능한 이제 Material, 이제 UI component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하기 위한 기능도 있고, 또 편리한 개발 환경을 제공하는 이제 Angular CLI, language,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개발 tool에서 쓸 수 있는 language service, 그리고 Augur와 같이 이제 디버깅 tool들도 제공합니다. 이 많은 내용들을 이제 우리가 앞으로 천천히 강의를 진행하면서 쭉 살펴보도록 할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Angular 1과 2의 차이점을 좀 더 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ngular 1에서는 이제 scope이 있었죠. 하지만 Angular 2 혹은 4에 와서는 이 scope이라는 게 사라졌어요. 그리고 지시자 컨트롤도 Angular 1.5에서는 이제 component라는 API가 추가됐지만 Angular에서는 이제 컨트롤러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비즈니스 logic을 예전에는 Angular 1에서는 컨트롤러에다 구현했으면 Angular에서는 이 클래스에 이 비즈니스 logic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ypeScript 클래스가 즉 비즈니스 logic을 담고 있는 거고, 자바스크립트 모듈 시스템은 예전에 1에서는 사실은 기본적으로 제공 안 했고 이제 require.js를 통해서 이제 AMD가 가능했었으면 Angular에서는 이제 TypeScript 혹은 ECMAScript 6에서 제공해주는 이제 모듈 시스템이 자체적으로 쓰기 때문에 별도의 require.js나 이런 걸 필요 없이 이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모듈 시스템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AngularJS 1에서 Angular로 바뀌면서 좀 더 기능들이 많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좀 더 간편하게 더 많은 기능들을 쓸 수 있게 된 거죠. 다음으로 이제 Angular에 대한 versioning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AngularJS 혹은 Angular 이렇게 이름을 혼돈해서 부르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AngularJS는 AngularJS 1점대 버전, 그러니까 1점대 버전은 전부 다 AngularJS 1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AngularJS 2 이렇게 부르지 않고 angular 2 혹은 angular 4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Angular versioning이 2 다음에 4로 갔는데요. 왜 3가 없냐면 이제 라우터라는 모듈이 별도로 있었는데 얘가 Angular에 합쳐지면서 이제 이 versioning이 좀 문제가 있어서 3을 건너뛰고 Angular 4로 바로 갔어요. 현재 이제 4가 나와 있죠. 그래서 Angular 2, 4, 5, 6, 7 이렇게 versioning이 가고 그냥 이제 Angular라고 부르면 됩니다. 그래서 본 강의는 이 Angular에 대해서 보는 거고 현재 이 강의를 녹화할 때는 이제 Angular 4로가 나왔기 때문에 Angular 4로 다 모든 예제나 강의들을 진행할 겁니다. 사실은 2와 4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또 여기서 말할 이 Angular 팀에서 말하기를 앞으로도 주요 이 component 기반으로 개발하는 방식이 크게 차이가 없을 거다. 1에서 AngularJS 1에서 Angular로 갈 때 그 TypeScript며 뭐 다양한 많은 것들이 바뀌었던 것처럼 큰 대혼돈을 주지는 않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